이번 reading은 황소좌 Taurus 4월 20날부터 5월 20 양력 생일 그 사이에 태어난 사람들이 Taurus예요. 황소좌. 위에 거는 사업이라든지 일이라든지 직장이라든지 그런 사무적인 거로 한번 띄워봤고요. 밑에 거는 애정이나 집안 문제나 친구들의 문제나 뭐 그런 분야로 조금 어떤 한 달이 될까 하고서 뽑아봤어요. 근데 제일 처음 나온 카드가 일적으로 The Star 카드가 나왔어요. 다 읽어드릴게요. 스타 카드 나오고 Five of Wands, Six of Wands, Seven of Wands. 그리고 애정 쪽으로는 Seven of Swords, 또 Tower card, Three of Wands, Eight of Pentacles, Knight of Cups 이렇게 나왔어요. 그러면 스타 카드는 보통 내가 어떤 기대나 어떤 바람을 가지고 이렇게 아우 저거를 내가 좀 가졌으면 좋겠다. 저거를 집을 사고 싶다. 아우 저 사람하고 연애를 좀 했으면 좋겠다. 아우, 저 직장이 나에게 됐으면 좋겠다. 아니면 저 포지션이 저 직책이 나에게 떨어졌으면 좋겠다. 내가 지금 임시직인데 뭐 영구직이 내가 되고 싶다. 그걸 뭐라 그래요? Full-time employee 말고 왜 그런 거 있잖아요. 반만 일하는 사람, 파트타임 말고 왜 그러니까 임시직으로 이렇게 있는 그게 임시직이라 그러나? 그 temporary worker로 있다면은 아 내가 이 저기 뭐야 풀타임으로 좀 됐으면 좋겠다. 내가 언제까지 이렇게 응? 달랑달랑 언제까지 또 나가라 그러면 쫓겨나갈 수 있고 이런 그런 거를 바라는, 그러니까 그런 자리에서 그런 걱정 안 해도 되는 자리로 한다든지 승진을 놓고 싸운다든지 아니 기대를 한다든지 희망을 갖는다든지 뭐 그런 거겠죠. 그런데 이 네 장을 다 보니까 지금 마음속에 소원하고 있는 게 이루어지는 카드예요. 이것도 이루어지는 카드고 이것도 이루어지는 카드인데 이거는 사실은 기간이 좀 걸려요. 멀리 거리적으로도 멀 수가 있지만 기간으로 시간적으로 좀 길게 연기가 되고 조금 시간이 걸리는 그런 일인데 뜻하지 않은 자리가 하나 나와가지고 다른 사람하고 경쟁을 해요. 경쟁을 하는데 그것 때문에 좀 분란이 일어날 수도 있어요. 사실은 그 사람하고 상대방하고. 그렇지만 그렇게 해도 절대로 그 사람한테 자리 양보하면 안 돼요. 양보하면 안 되고 악착같이 내 위치를 지키고 내 거를 내가 지켜야 돼요. 그게 Seven of Wands예요. 이게 좀 다툴 일도 있고 이게 둘 다 양쪽에 지금 그렇게 돼 있어요. 그렇게 좀 마음이 좀 속상한 일이 좀 있겠지만 그것 때문에 그래도 나를 위해서 어떻게든지 양보하면 안 돼요. 양보를 하면 안 되기 때문에 양보하지 않고 내가 결국은 그걸 쟁취하는 그런 한 달이 되겠네요. 그리고 애정전선으로 보면은 애정 쪽으로는 조금 이렇게 시작은 약간 좀 이렇게 갑자기 어떤 일이 벌어져서 내가 컨트롤할 수 없는 일이에요. 누가 내 뒤에서 등에 칼을 꼽았다든지, 누가 나를 속여 먹었다든지, 나에게 거짓말을 했다든지, 좀 그런 일을 내가 알게 돼요. 그래서 뭐 그 사람이 또 삼각관계였다든지 아니면은 사귀는 사람이 있으면서 나에게 말을 안 했다든지 좀 그런 게 있을 수도 있어요. 근데 이거는 보편적인, 다시 말하지만 보편적인 리딩이니까 다 이게 되는 건 아니에요. 그런데 왜 삼각관계라는 얘기를 하냐면 여기 Three of Wands가 있기 때문에 그런 얘기를 하는데, 그렇지 않은 상황이라면 마냥 기다리는 거예요. 이 사람이. 내가 기다리는 거예요. 이런 일이 있으면 있다는 걸 모르고 그 사람과 어떤 시작을 하려고 기다리고 또 기다리고 있다가 노력을 했는데 진실이 드러나는 바람에 파토가 나버렸어요. 그래서 그냥 내 생활에만 충실하게 살겠다고 다시 이렇게 또 그냥 뭐라 그럴까, 시간과 이 에너지를 또 그래도 또 들여요. 본인이. 그냥 포기하질 않아요. 모든 면에서. 근데 결국은 사랑하는 사람이 나에게 찾아오는 거예요. 결국은. 조금 중간에 조금 삐까닥 하긴 했지만 엄청난 노력도 하고 또 애도 많이 쓰고 그러면서 마음의 안정이 찾아오고 집안의 평화가 다시 찾아오고 또 누군가는 새로운 짝을 만나게 되는 새로운 사람이 딱 기다렸다가 나타나고 그렇기도 하고 그러네요. 조금씩 약간의 힘든 상황은 있지만 결론은 나는 다 이겨내고 좋은 일이 생긴다는 거예요. 그게 좋은 거죠. 사실은. 2월달 황소자를 알아봤습니다.